어, 안녕하세요. 분홍무지개입니다. 오늘은 파워 메뉴 옆에 엠스틱 버튼을 눌렀을 때 파워 메뉴 뜨게 하는 방법, 간단한 건데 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플레이스토어에서 Keymapper를 다운받습니다. 이까지만 치면 나오는 이 Keymapper를 누르면, 저는 지금 설치가 돼 있어서 일단 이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시면 되고요. 무료니까 그냥 받으시면 됩니다. 열기를 했을 때 저는 지금 세팅이 끝난 상태예요. 근데 처음에 하면은 뭐 권한을 좀 달라고 하는데 다 허용해 주시면 됩니다. 이게 동작이 안 할 때는 대부분의 문제가 접근성이 안 돼 있는 건데, 여기 설정에 가시면 밑에 접근성이 있어요. 접근성 눌러서 여기 Keymapper 보이시죠? 이거 눌러서 여기 서비스 사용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Keymapper에서는 위와 같이 이렇게 체크돼 있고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뜨고요. 이 추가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요. 이거 플러스를 눌러서 여기 보면 레코드 트리거라고 있죠? 이거를 누르고 여기 엠스틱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면 이렇게 버튼 입력이 돼요. 그리고 지금 엠스틱 같은 경우는 이거 숏 프레스가 있고 롱 프레스가 있고 더블 프레스가 있는데, 이게 짧게 누르고 길게 누르고 두 번 누르는 거예요. 근데 짧게 누른 거는 저희 지금 거기 더블유에이에이 모드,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모드가 돼 있어서 짧게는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중복으로 되기 때문에. 저는 이렇게 롱 프레스, 그렇게 되면 이게 롱으로 바뀌죠. 이거 길게 눌렀을 때 할 수 있는 반응이에요. 이것만 해주시면 되고, 여기 액션에 원하시는 동작을 하시면 돼요. 뭐 파워 메뉴도 있겠지만 뭐 저는 대부분 스크린샷 찍는 걸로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거는 필요하시면 여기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. 파워 모드는 여기 밑으로 가면은 뭐 저는 지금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돼 있는데 쇼 파워 메뉴라고 있어요. 여기 인터페이스에 가면 이거를 누르시면 지금 여기 등록된 게 보이시죠? 이거 세이브 하시면 끝납니다. 위랑 동일하게 만들어졌죠. 하나는 동일한 거니까 하나는 지우겠습니다.
음, 지우는 게 어딨니? 음. 하나는 일단 disable 시켰고요. 이거 길게 눌러서 휴지통 가도 됩니다. 일단 이거 돼 있는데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. 이거를 안 보이죠 지금? 길게 누르면 이렇게 메뉴가 떠요. 간단하죠? 이걸로 활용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. 뭐 필요하신 걸로 하시면 되고, 저 같은 경우는 파워 메뉴는 위젯으로 따로 만들어 놔서 저 같은 경우는 스크린샷 찍는 걸로 사용해요. 스크린샷 터치 프로그램 이용하는데 이렇게 눌러서 화면 캡처 이렇게 저장하시면 이 버튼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화면이 캡처가 됩니다. 저는 주로 가이드 올릴 때 이걸로 필요해서 사용하고 있고요. 음, 필요에 의해서 하시면 됩니다. 전부. 그리고 저 뭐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이 즐겨찾기 누르면 이렇게 이것도 올려두긴 했는데 앱 서랍을 여기다가 띄울 수 있어요. 그래서 필요한 걸 할 수 있고, 전원 메뉴 같은 거는 제가 위젯으로 따로 만들어 놔서 이렇게 뜨고 있습니다. 다른 영상이 필요하시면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필요하신 거 있으면 댓글 주세요.